대체로 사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압도적이다 보니 오늘은 여성분들 기준으로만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연애운이라는 주제인데 여러분들이 연애에 대해서 봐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그쪽 분들 팔자를 보는 것도 아닌데 어찌 뭐 봐드리겠어요. 나의 연애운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연애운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인지를 제대로 하시고 어디 사주 보러 다니시면 질문을 어찌 해야 하나 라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연애운이란 무엇일까요? 일단 연애의 연자는 그리워할 연, 애는 사랑 애자를 씁니다. 사랑하고 그립고 하는 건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달라요. 흔히 잘생긴 남자 얼굴이 사랑스럽고 보고 싶고, 뭐 돈 많은 남자를 사랑스럽고 보고 싶고, 내 이야기를 공감해주고 그런 남자를 사랑스럽고 보고 싶고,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고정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물론 나같이 경력이 있고 실력 있는 학자면 인연이 연애운을 물어보는데 어떤 연애운을 물어보는지는 캐치하겠죠. 하지만 사주 보러 다니시면 많은 곳곳에서는 이런 거 잘 몰라요. 흔히 이십 대 여성분들이 연애를 물어보는 건 뭐야? 단순해요. 남자 잘 만나냐고, 언제 만나냐고 그러는 겁니다. 삼십 대 여성분들이 연애운을 물어보는 건 뭐야? 이제 좀 남자 만나 결혼하고 그런 놈들을 물어보는 겁니다. 뭐 다 이러진 않은데 평균적으로 대체적으로 나이에 따라서 연애운이라는 의미는 이런 식으로 좀 갈리게 돼요. 쉽게 이야기해서 내가 팁 하나 드릴게요. 팁을. 이십 대 여자가 애가 좀 이뻐. 연애운을 묻는 건 뭘까요? 남자는 있는데 마음적으로는 편하지가 않아. 애는 좀 성격도 이상해 보이고 얼굴도 좀 심하게 갔어. 이런 애가 연애운을 묻는 건 뭐예요? 어, 남자 만나냐고 그러는 거예요. 이걸 뭐 굳이 사주를 볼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꿀팁이니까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 아무튼 미혼인 여성분들은 사주를 보러 다니면 하도 이성에 대해서 물어보니 흔하게 이런 경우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디 사주 보러 가서 연애운을 물어봐. 그냥 없대. 연애운이 왜 그럴까요? 가서 거울 보면 돼요. 농담, 농담이고, 연애운에 대해서는 질문하는 당사자도 어떤 연애운인지조차 인지를 잘 못해요. 내가 잘생긴 남자 만나는 걸 연애운으로 묻냐, 돈 많은 남자를 만나는 걸 연애운으로 묻냐 조차도 본인들도 몰라. 갸들도 그냥 모르니까 그냥 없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이야기하다 보니 좀 이상해. 손님이나 풀이하는 놈이나 뭔가 좀 그 애매한 아무튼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야기하지만 연애운이라는 고정된 기준은 없다는 거예요. 사실 이것을 정확히 인연이 뭘 원하고 바래해서 연애운을 어떤지 물어보나 라고조차 모르는 학자들도 많기도 하고, 웃긴 거 하나 알려줄까요? 대한민국 아줌마들 중에 예를 들어서 아줌마 남편 복이 없네 하면 아닌데요 하면서 저희 남편 설거지는 잘해요, 쓰레기는 잘 갖다 버려요, 막 이래. 그러니 네 남편 사회적으로 무능한데 쓰레기는 잘 버리고 설거지는 잘하고 말은 잘 듣는다 이래야 해. 이거 농담 같지만 그런 팔자를 정확하게 보고 말해주면 아주 좋아주고 물개박수로 막 치면서 막 꺽꺽 하면서 막 웃어요. 아줌마들 특유의 웃음거리 있잖아.
그러니 숨도 쉬지 말고 말해야 돼요. 야, 너 남편 보면 참 없다 하자마자 영 점 영일 초에 텀도 두지 말고 그래도 남편이 이런 부분에서는 잘한다더라 이래야 해. 텀을 영 점 영일 초라도 두면 너 남편 복이 없다 하자마자 아닌데요 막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연애운이라는 고정된 기준이 없다니까. 단순히 고정된 좋다 나쁘다가 없어요. 아니, 남자친구가 나한테 맨날 지랄해. 근데 선물은 잘 사다 주고 여행도 같이 가주고. 근데 이 여자는 선물 받고 잘 사다 주는 남자를 좋아해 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연애운이라는 건 무조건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이런 부분에서는 어떻고 저런 부분에서는 어떤지를 사주 풀이하는 사람들도 이야기해줘야 하고 그걸 묻는 손님들 또한 인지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가서 막 연애운이 어때요 이러면 안 좋아 이러면 그렇구나 별 생각조차 안 해. 아니 그럴 거면 뭐하러 생돈 들여가면서 사주를 보러 다니냐고. 그런 분들 의외로 많아요. 이십 대는 아직 연애도 많이 안 해보고 한 여성들이 물어보는 연애는 단순해요. 그냥 남자 만나냐, 남자 맞냐, 없냐, 연애 많이 했냐, 안 했냐 기준으로 많이들 연애복을 기준을 두고, 삼십 대들은 나를 챙겨주고 안락한 삶을 주는 그런 남자가 있는지 만날 수 있는지 대해서 연애 기준점을 두기도 하고, 연애운이란 좋다 나쁘다라는 단순한 이야기를 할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사실 이런 단순한 이야기 듣고자 묻는 것도 아니잖아요. 내 팔자에 연애운에 대해서는 어느 부분이 좋고 어느 부분에서는 안 좋은지 그걸 물어봐야 한다는 겁니다. 이걸 알아야 해. 돈 내는 만큼 질문도 고급지잖아요. 있어 보이고. 단순히 연애운은 어때요가 아니라 그건 인생에 있어 짬이 있는 사람들이면 다 이야기해주지. 실력자가 아니어도 불구하고 딱 봐도 그냥 우울하게 생기고 남자 못 만나 보이고 알잖아요. 여자들끼리도 알잖아. 그러니 그런 전문적으로 사주하는 곳에서는 저 연애운에 있어 어느 부분이 좋고 어느 부분이 안 좋은지 듣고 싶다 하면 돼요. 이리 물어봤는데 사주 보는 곳에서 기분 나빠한다. 그러면 걔는 그냥 못 보는 거지. 안 그래요? 그냥 그대로 돌아가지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결혼한 아줌마들 남편복 없는 사람 천지에 널렸어요. 흔하고. 그런 아줌마들조차 그냥 남편복 대해서 단순히 있네 없네 하면 있다면 지 남편 빤스 하나 굴러다니는 새끼라고 난리 나고, 없다 해도 남편이 얼마나 쓰레기는 잘 버리는 줄 아냐고 그러는 게 대한민국 아줌마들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깐깐한데. 그러니 뭐라 해야겠어요. 네 남편 빤스는 집에서 막 벗어던져 놓고 살아도 밖에서는 돈 잘 벌어오지 않냐. 이렇게 디테일하게 봐줘야 와 우리 남편이랑 친구냐고 막 하면서 뭐라 그러겠어. 그냥 물개박수 막 치면서 막 꺽꺽 막 숨, 숨 넘어가게 웃고 그래요. 심지어 상담이 끝나고 문을 나설 때 한 번 더 물어봐 나한테. 진짜 저희 남편이랑 친구 아니죠? 라고. 그럼 나는 뭐라 그래. 웃으면서 지랄하지 말고 네 남편 빤스 그냥 새끼 빤스라 생각하고 같이 치워주자고.
그래도 네 남편이 사회적으로 성실하게 열심히 사는 놈은 맞으니까 좀 이해하라고. 그러면 문 밖에 나설 때 만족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다? 연애운, 돈 주고 보러 다닐 때만이라도 연애운 어때요가 아니라 연애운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좋고 어떤 부분이 안 좋은지 그걸 물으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사주 보는 놈이 잘 보는지 못 보는지도 충분히 걸러낼 수 있는 질문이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손해는 안 보는 고급적인 질문이니까 아시겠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